십육 장 삼 장 십육 절 같이 하십시오. 같이 모여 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오후 시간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은 자기 자체 이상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를 구원한 사랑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그 사랑이 있다면은 가만 아들이 죽게 생겼을 때에 나도 그런 기도를 했어요. 주여, 나는 살만치 살았으니까 아들은 살려주고 나를 데려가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도 얼마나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고자 하는 사랑이 간절했던지 당신의 품속에 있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실 바랍니다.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강한 하나님의 당신 자체 이상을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 당신 자체는 온전하신 분이신데 온전하신 분이 당신의 품속에 있던 독생자를 우리 구원을 위해서 내어 놓으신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성전된 몸을 잘 관리해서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하나도 병이 없이 건강한 자체가 되어야 되는 것이니까 우리 믿는 사람은 첫째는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을 엎드릴 때마다 감사하고 성전된 몸을 하나님의 쓰시는데 불편이 없도록 건강하게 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몸 안에 계셔서 우리의 몸을 통해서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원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만민을 중생 성화시 영화롭게 하시는 이런 본부 사무실 같은 것이니까, 하, 이게 하나님의 것을 얼마나 잘 관리해야 되겠는가 있습니다. 뭐 윤석열 대통령이 아파트 살다가 대통령 사는 집 완성에 거리에 이사 갔어요. 이사 갔는데 거기에 이제 비어있지 않고 누가 들어갔다. 들어갔으면 대통령이 오 년 임무를 마치고 돌아갈 때까지 그 집을 맡은 사람이 잘 관리할 책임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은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내가 비용이 든다든지 내가 어려움이 있으면은 이것은 나도 이게 어렵지만은 관련된 모든 성도들에게 부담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엎드릴 때 기도마다 주여, 내 몸과 우리의 집사람 몸이 하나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아주 영육간에 건강해서 그 건강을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하고 일편단심으로 주님을 제일 사랑하는 데 쓰게 하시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이 건강한 몸을 거기에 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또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되면은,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은 <clears throat> 다 요양원 가고 뭐 이러고 그러는데 그러지 않고 에, 죽는 순간까지 건강하게 주님께 이 몸 바쳐 충성하게 하시고 에, 죽는 순간에도 가만 순간 건강하게 하시고 성도들이나 자녀들에게 조금씩도 부담이 되지 않게 하시고, 부담이 안 될 뿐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영육간에 영원히 복이 될 수 있는 많은 유산을 남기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런 기도를 드리면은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신다.
그러면 내 몸이 건강해야 된다. 건강하면은, 건강하지 못하면은 그러면 남에게 여러 가지 피해를 주고 부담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먹고 쓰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나는 먹는 게 무슨 제대로 먹질 않습니다. 어? 뭐, 뭐 이렇게 밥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런 내가 또 먹기도 하고, 뭐 요새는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그런 걸 먹는다. 할렐루야. 어? 먹고 소화도 잘 되게 하시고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이 아주 잘 되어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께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자체 이상을 전체를 희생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한 줄 믿으실 바라. 그러니까 우리도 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빚을 졌으니까 우리도 내 자체 전체를 들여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이런 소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면은 하나님이 병도 다 치료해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건 우리는 어떤 임금이 궁녀들에게 너희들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라 이렇게 하니까 뭐 어떤 궁녀는 뭐 금은보화를 요구하고 마고 그러는데 한 궁녀는 하나도 요구하지 않고 말을 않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임금이 그 궁녀를 어찌 그대는 요구가 없는가? 그러니까 궁녀가 나는 필요 없습니다.
내가 소원하는 것은 임금님 자신이 내 신랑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완전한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자체의 모든 전체를 드리는 이 참신앙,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와 인도와 도우심을 받는 그 사랑은 하나님께 자체의 이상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다. 아브라함이 백세에 낳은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려 할 때에 기쁨으로 새벽에 가서 모리아산에 가서 그 여러 말이 그 아브라함이 얼마나 그걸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드릴 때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품속에 있던 예수님을 이렇게 내어놓는 그런 믿음으로 드린 줄 믿으시기 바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었다. 복의 근원이 이 사랑, 주님의 축복은 간단합니다. 그러면 예? 하나님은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자체 이상을 독생자를 너희 구원을 위해서 내어놨기 때문에 너희도 있는 모습 그대로 다른 걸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하나님 원하시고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 것이다. 이것은 못하겠다. 그, 그거 안 되는 것이죠. 네, 우리는 아주 우리의 주님이 나는 영원한 우리 주님이 신랑이 되시고 나는 그의 신부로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자기 몸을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을 감사하고 아주 자기 자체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소원하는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건강수 아, 이게 이제 팔십오 세가 되는데 피곤도 없어요. 잠도 안 자고 피곤도 없어요. 가만 아침에 일어나도 그냥 몸이 날아갈 것 같이 몸이 그냥 가볍고 아주 활력이 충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우리 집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니까 우리 집사람이 똑같이 저렇게 건강했어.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어찌 잠을 못 잤어요. 그랬는데 새벽기도 끝나니까 그만 오늘 새벽에 운동을 가려는가 그랬어요. 그래서 가자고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나보고 그래요. 아, 운동 안 가느냐 그래요. 아이 가야지 그럼. <laughs> 그래서 그만 운동을 가서 여기 뭐 여기서 나가는 것이 여기 이백, 이백 미터 그러니까 이 킬로미터 오백을 한 바퀴 돌고 돌았어. 할렐루야. 아, 돌아서 성전 때 몸을 잘 해야 되니까 내가 병들면은 설교도 못하고 이거 하나님이 데려갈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아, 그만 그런 면에서 이제까지 그러지 못한 것을 여러분들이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주 주님이 쓰시도록 잘 관리하는 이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들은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고혈압이나 무슨 당뇨나 심부전증이나 또 뭐 고지혈증이나 이런 거 다 있는 것이다. 이제 그것은 이제 본인이 잘못해서 온 것도 있지만은 이제는 본인과 그 조상으로부터 이어받은 것이 있어요. 예? 어떤 분들은 선천적으로 고혈압이 있고 당뇨가 있고 고지혈증이 있고 이런 사람도 있는데 그 조상의 죄를 다 회개하고 아주 내 대에 와서 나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성전을 완전히 주님께 드려서 주님이 잘 쓰시도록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모든 병이 달아나고 강건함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